가볍게 했어요. 어, 우리 팀 시작한다. 어, 뚱보맨 화이팅. 음. 어, 뚱보. 오! 뚱보스트? 음. 뚱. 어, 역시 뚱. 이거 화면 좀 제대로 잡을게요. 어. 어, 뚱보. 어, 역시 뚱보. 우리 팀이 진짜 이게 평균 실력은 우리 팀이 진짜, 음, 음. 평균 실력은 우리 팀이 짱인 것 같기도 해. 제 생각에는. 어, 거의 가장 센 것 같기도 하다니까. 그 정도로 세, 우리 팀 팀원들이. 정말 실력 차이가 별로 안 나. 애들끼리. 이런 애들이 지금, 음, 랭킹 사 위로 있으니, 음, 그런 팀의 대장은 얼마나 괴물일까? 어, 아, 농담이에요. 아, 농담, 농담. 음. 아, 진짜로 잘해. 근데 뚱보 이런 애들은 진짜 잘해. 음. 어, 좋다. 어. 와, 봐봐. 어, 두봉이도 있고, 와. 어, 와. 뚱보, 뭐, 두봉이. 그런 애들. 오, 와. 이오리전에서 와. 곽진이를 와. 그레이트, 그레이트. 야. <laughs> 야! 야. 어, 좋았다. 어. 와. 어, 왜, 어, 왜 근데 필살기 안 썼어? 필살기 써서 끝냈어야지. 아이. 응. 아, 필살기 써서 끝냈어야지. 와. <laughs> 진짜 잘한다니까. 어. 이게 진짜 이런 애들이 만약에 대장 목숨을 한 두 목숨 뺏는다. 그러면 리그전에서 진짜 센 거야. 어? 아, 아, 안 돼. 응, 응.
좋아. 어. <laughs> 위장. 나 저는 대장 하기 싫어. 어, 진짜로. 기본기로 설풍 깨는 거는 뭐 무적이 프레임이 정해져 있는 거죠. 한 번 더, 더 잡지 마. 와! 이제 잡어. 어, 와. 와! 미쳤다. 와. 이게 지금, 야. 음, 이거, 대장에 이거 뭔가, 어, 카리스마가 좀 떨어질 수 있겠는데, 이거? 어. 어. 뚱보부터 지금. 어. 어, 그러니까 나도, 음. 와! 아, 아. 어, 아, 아이고, 아이씨, 빅살 났어. 아, 아, 까비. 아, 야. 오공팀도 좋아요. 어. 밸런스 좋죠, 오공팀도. 저번 내 팀 내에서는 그랬는데, 나 몇 점 냈지? 소녀 레이드전 때? 몇 목숨으로 몇 점 냈더라? 어. 흑피가 실망하더라고. 응. 응. 신선이면은, 응. 적어도, 어, 적어도 칠 점은 낼 것 같다 그랬는데, 흑피가. <laughs> 치즈로 안 했다고. 왜 치즈로 안 했냐고. 적어도 칠 승은 할 수 있을 거라고 그랬는데 사 승밖에 못했구나. 우리 팀 분위기 좋아. 어. 야! 와.
야, 멋있다. 음. 예, 좀 아쉽다는 건 그런 거지 뭐. 음. 그리고 정용 그것도 해요. 그 정용도 하기로, 하기로 했거든. 어, 어, 좋다. 어. 근데 그거는 우리 팀 내에서는 지금 음? 와! 아, 고수. 와! 좋아. 한 번 더? 와. 아. 야! <laughs> 야, 우리 팀 진짜 미쳤다. 야, 진짜 잘한다니까, 뚱보맨. 음. 음. 야, 우리 팀은 진짜 이거 그냥, 어, 대장은 이름뿐이야. 어. 그냥 이름만 있는 거지. 어. 할 놈 없으니까 너 해라 이런 느낌이야. 진짜 다 대장급이라니까. 진짜 잘해 다. 음. 야, 질렀어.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그레이트야. 음. 나이스. 어. 아, 어, 잘해, 잘해. 음. 어, 그런데 오 점이네. 네임드전 뭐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음. 재수 없으면은 오 연패는 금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음. 오, 저거 좀 헷갈렸는데. 음. 아니, 뚱보다음 두봉. 음. 유튜브에서도 유명해지고 있는 우리 두봉이. 음. 네, 우리 팀에서 제 마지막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 스트는 당하지 않는다. 응.
어, 끝났다. 어. 일 피 지금 곽진이고 이 피는 우리 팀, 어, 뚱보맨이에요. 어. 음, 잘했다, 잘했어. 와. 어? 한 목숨이야? 한 코인인가? 어, 두 봉이 올라갔네? 네. 이야. 어, 두 봉이는 또 이엑스, 이엑스를 가져왔네요. 어. 애들 다 이 점씩 하지 않았나? 어. 잠깐만요. 어. 그러니까 야옹은 내 목숨 했는데. 예. 음. 이거 보면 알겠죠 뭐. 음. 일 코인인지 뭐 이 코인인지. 음. 모르겠어. 근데 두봉이도 정말 잘하거든. 어. 그러니까 로보트를 저렇게 하는 게. 야, 어. 음. 큐가 죽어서는 안 돼. 응. 응. 어, 정질님. 나중에 또 할 기회 있겠죠? 어. 아, 저게. 야! 아, 한 목숨이래, 한 목숨. 코인이 하나야. 야, 이거 코인 하나는 이거 너무한데, 이거? 어, 한 목숨이래. 응. 우리 팀 다 한 목숨이야. 한 목숨으로, 와, 그거를. 이 한 목숨 때문에 이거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일 코인에 백 원. 백 원 가지고 오락실 갔다. 어, 두 개 들어가네. 어.
음, 잘했다. 어. 어, 뚱보맨이 근데 삼성을 했어. 어, 대단하다. 잘했네. 음, 이제 흑피예요. 어, 어, 두봉이 끝났어요. 구- 두봉이가 오늘은 컨디션이 별론가 봐요. 어, 어, 뚱보 육백이안 벌은 거예요. 음. 비번이 뭐더라? 어. 흑피 힘내. 어, 기상성 좋아. 어. 가기아를 일 번. 음, 가기아 괜찮지. 어우, 좋아. 어. 야, 그레이트. 야, 좋아. 아, 안정적인 거 하지. 오, 어, 좋아, 좋아. 우리 팀 다 진짜 잘한다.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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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냐, 흑피도. 어, 너 지금 한 번 더? 아, 아, 까비. 음. 야, 좋다. 응. 한 번 더 잡어. 흑피, 여기서 잡아. 아, 야, 한번 잡아, 여기서. 응, 어, 좋다. 응. 재밌다. 우리 팀이 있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 응. 다른 팀 애들이 하는 건 뭐 그냥 그건데. 머리 잡어, 그냥 머리 잡기 한번 잡어. 응? 머리 잡기 한번 잡어. 실제 우리 팀이 이렇게 옆에 있는데 응, 쪼잘쪼잘 되면 화내겠지? 어, 어, 좋았다. 저거 왠지 곽진이라면 저거 이렇게 할 것 같아. 어, 머리 이거 봐. 내 말 들었구나. 응? 한 번 더 잡어. 지금 잡아야지. 응. 응. 남의 경기는 그냥 계속 잡으면 좋겠어. 어. 계속 삿바랑 저거 무적 잡기만 하면 좋겠어. 응. 삿바에 삿바. 와우. 응.
음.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조잘되면은 패고 싶을 텐데 말이야. 응. 응. 야, 삿바야, 삿바. 응. 어, 흑피는 저렇게 순서를 가끔 잘 바꾸더라고요. 어. 어, 근데 뭐 이게 또, 어. 흑피가 뭐 일 승 하는 거야 이상하지가 않은데 뚱보가 삼 승 한 거는 그래도 대단한 거죠. 대장은 뭐 어쩔 수 없죠. 응? 잘하는 걸 어떻게 상대방을. 응, 저도 열심히 하-, 해볼게요. 응. 응. 어, 좋다. 여기서 설풍 한번 해봐. 설풍해. 아이씨. 응. 어, 좋다. 어. 잡는 척하고 잡지 마. 어, 와. 지금도 잡지 마. 어, 잘했다. 훈수 두는 게 재밌구나. 나도 방송 보면서 훈수나 계속 두, 두면서 보고 싶다. 얼마나 재밌을까. 어, 어, 좋아. 와우, 좋아. 와. 잡어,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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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있을 줄 알았는데 이러지는 마. 달아말라. 와, 달아올라. 어. 하단 강발에서 공캔으로 써요. 응. 달려서 잡어. 머리 한번 잡어, 머리. 상대방이 달려와서 약발하려고 할 때 머리 잡어. 진짜. 그거 무조건 통한다. 응. 응. 무조건 통해. 허점을 보인 다음에 머리 잡으라고. 어. 좋아, 좋아. 약발, 약발 계속해. 계속해. 각캠 쳐. 어. 어, 오늘 훈수맨, 훈수맨. 재밌다. 우리 팀이어가지고 저도 몰입하게 되네. 음.
어, 우리 매니저 들어가세요. 어. 음. 역심리를 잘 사용하고 있네요. 음. 이백 위안이면은 삼만 오천 원 이상일 거예요, 아마. 음. 아, 우리 매니저 너무 감사합니다. 아. 한 판당. 음. 굉장히 크죠. 음. 지금 곽진위 말릴 수 있죠. 잘하는 친구들끼리는 뭐 오 연패도 쉽게 나온다니까. 어. 어, 주봉이가 빨리 끝나버렸어요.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아니, 팀 안 날아가져요. 어. 저도 그래가지고 소년전 때 그 팔백 위안? 팔백 위안이면 십몇만 원이거든. 어. 매니저 백 위안 떼주고. 그리고 얼마 뒤에 정룡도 이런 거예요. 정룡이 랜덤하고, 어. <laughs> 정룡 랜덤이고 나머지 주캐여가지고 지금 다, 어, 지금 환호하고 있어요. 어. 우리 팀에서 지금 흑피랑 저랑 나가가지고 칠십 코인 뽑으라는 지금 지령이 내려왔거든. 음. 칠십 코인을 뽑으라는. 정, <laughs> 어, 안 돼. 예. 이건 중국 쪽 스푼이라. 예. 에이피 곽진인데, 어, 곽진이 또 열받아가지고 지금. 야, 저거, 어, 저거 가능한가 보네. 예. 어. 와, 저 뭐야. 아유, 어, 좋아. 응. 응. 좋아. 응. 한 번 더? 와! 이거 모른다, 이거. 어. 한 번 더 잡어. 아이고, 어. 어, 좋다. 어, 이거는 이렇게 되면 몰라. 이 고로 대 고로는. 음. 어, 한 번 더. 날목 심리 한번 보여다오. 흑피가 또 날목 심리 되게 잘하거든. 기폭하고, 기폭해, 기폭해. 응. 아, 날목해, 날목해. 어, 좋아. 진초 한번 매겨. 어. <laughs> 아, 저예요. 어. 잠깐만, 비밀번호 안 보이죠?
아, 정신사나워 가만있어봐.
이거 보이나? 음.
아, 정신 사납게 했는데도 잘했네. 응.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음. 뭐 버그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 요번에 허용이 아니었나? 어. 야, 일 승은 그래도 하자. 어, 일 승만 하자 일단. 아, 기상성 그지 같네. 아, 아, 아.
光が。
좋아, 목표 달성이야. 응. 어, 뭐야, 나 왜 내가 이긴 줄 알았지? 아, 아, 이걸?
死んでください。
아, 아, 저걸 못 막냐. 아, 진짜.
ああ、怒りが。
막장 심리 한번 가자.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무슨, 야, 코인 하나는 진짜. 아휴, 진짜 이거 하려고 지금. 어. 이백 위안 벌었어, 이백 위안. 음. 음. <laughs> 음. 음. 어, 우리 팀이 아마 가장 많이 이겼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 중에 제가 일 승을 보탰죠.
Five.
우리 팀이 지금 최고 많이 이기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일 코인, 일 코인. 뭐 어쩔 수 없죠. 어.